트로트는 대한민국의 음악 장르 중 하나로 정형화된 반복적인 리듬과 pentatonic 스케일 음계와 한국 민요의 영향을 받은 떠는 창법이 특징인 장르입니다. 또한 트로트는 미국의 춤곡인 폭스트로트가 트로트의 어원이며 기존의 동양 전통 음악과 미국, 유럽 국가들의 다양한 음악들이 혼합하여 탄생했습니다. 사의 찬미의 윤심덕을 비롯해 낙화유수 김서정이, 이정숙과 봄노래, 부르자의 최규엽 및 새동무의 최동원, 그리고 남로의 김현실 등이 대표적인 가수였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중후반으로 이르러서는 음반 산업과 라디오 방송으로 대표되던 거대 매체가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주요 작품으로는 삼십 년대 중후반 트로트의 주류화를 결정한 이난영의 목포의 눈물이나 남인수의 애수의 소야곡, 감격시대 이래 황금심의 알뜰한 당신이나 김정구의 눈물 젖은 두만강 등이 있습니다. 일제가 민족말살 정책을 시행하며 친일 가수들의 활동과 함께 엔카 성향을 띤 노래들이 늘어나게 되었지만 한국 고유의 정서를 담은 노래 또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광복과 함께 전반적으로 외색 문화를 걷어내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에 데뷔한 현인은 신라의 달밤을 크게 히트시켰습니다. 이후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활발한 활동을 통해 많은 명곡을 발표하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에 한국 전쟁이 발발하면서 전쟁 기간 동안 현인의 전우여 잘 자라, 신세영의 전선야곡과 같은 전쟁 가요가 유행하기도 했지만 휴전 이후에는 전쟁의 아픔과 실향민의 비애를 그린 현인의 굳세어라 금순아, 남인수의 이별의 부산 정거장과 같은 곡이 인기를 얻었습니다. 특히 천구백오십사 년 이혜연이 발표한 단장의 미아리 고개는 한국 전쟁의 아픔을 깊이 담아냈다는 평가를 얻어 크게 히트했습니다. 한국 전쟁 전후로 월북한 작가들의 작품은 발행금지 조치가 취해지기도 했는데 작곡가, 작사가나 가수의 곡 또한 많은 곡이 발행금지 처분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박재홍의 유정천리와 같은 곡을 비롯해 많은 곡이 천구백팔십팔 년까지 발행되지는 않았으나 인기를 끌어 노래 불리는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에는 엘레지의 여왕이라는 별명을 가진 대한의 대표 가수 이미자가 데뷔했으며 천구백오십구 년경부터 엘피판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에는 고학력의 가수가 등장하여 눈길을 끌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트로트는 왈츠, 블루스, 탱고, 맘보, 룸바, 부기우기 등과 더불어 리듬의 하나로 간주돼 악보 앞에 씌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트로트를 하나의 형식이나 장르로 보지 않았던 것은 분명합니다. 트로트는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하나의 장르로 굳어졌습니다. 이 장르가 뽕짝이라는 별칭을 얻은 것도 이 무렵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신문이나 잡지에서는 트로트와 뽕짝이라는 말이 혼용되고 있었고, 이 가운데 뽕짝은 비하하는 성격이 강해서 점차 트로트라는 말로 대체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희준, 김상희 등 고학력 가수들이 등장하면서 학사 출신 가수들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미팔군 무대에서 활동하다가 데뷔한 현미의 밤안개가 인기를 끌었습니다. 또한 천구백육십일 년은 한명숙이 발표한 노란샤스의 사나이가 크게 인기를 끌었으며 프랑스의 샹송 가수 이베트 지로나 일본의 하마무라 미치코 등이 리메이크하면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권까지 크게 유행하기도 하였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에는 동숙의 노래로 데뷔한 문주란이 있었는데 허스키한 목소리가 매력적인 가수로 손꼽혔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에는 남진이 부른 가슴 아프게가 크게 히트했고 같은 해에는 그의 라이벌이자 후일 국민 가수로 불리는 나훈아가 데뷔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두 명의 신인 가수가 등장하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자매 가수들도 많은 활동을 했는데 워싱턴 광장, 울릉도 트위스트 등을 부른 정시스터즈를 비롯해 남성 금지구역, 화진포에서 맺은 사랑 등을 부른 이시스터즈, 마포종점, 삼천포 아가씨 등을 부른 은방울 자매가 유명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말에 미국에서 귀국하여 대성공을 이뤄낸 송대관과 태진아는 트로트 신예로 급상승한 설운도, 오랜 무명 시절을 거쳐 인기를 얻은 현철과 함께 트로트 사국시대를 형성하여 트로트 음악의 부활을 주도하였다. 그들은 이제까지의 정통 트로트를 고수하는 방식과는 약간의 다른 음악적 요소를 접미시켜 새로운 방식의 트로트를 대중들에게 선보이기도 하였다. 배일호는 농민 출신의 가수로 신토불이를 불러 한국산 농산물을 홍보하는 계기가 되어 한동안 코리아 드림 열풍이 불기도 했다.
한편 여성 가수들 중에서 서울 시스터즈로 데뷔했던 방실이가 솔로 가수로 전향하여 음반을 낸 서울탱고가 가요계 정상권을 차지하며 트로트의 위상을 떨쳤다. 또한 최유나의 흔적, 한혜진의 갈색 추억, 박윤경의 부초 등 서정적이고 단조로운 분위기의 트로트들이 주로 인기를 얻기도 하였다. 그러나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들어설 무렵 락, 발라드, 댄스팝, 알앤비, 힙합이 대한민국 가요계를 주도하면서 트로트는 상당히 소외되었고 트로트를 고집하던 가수들은 한동안 침체기에 놓이게 되었다. 이 시기에 댄스 가수였던 김혜연이 등장하여 기존의 정통 트로트에 여러 음악적 요소를 가미시킨 세미 트로트를 선보였다. 김혜연은 서울, 대전, 대구, 부산으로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열풍을 일으켜 젊은 층들을 확보하며 신세대 트로트 가수로 자리잡았다. 김혜연이 새로운 세미 트로트를 시도하게 되면서 대부분의 트로트 가수들은 정통 트로트에서 벗어나 트로트와 여러 장르의 음악을 접목시킨 세미 트로트가 번성하기 시작하면서 트로트의 다변화를 이끌고 있다. 하지만 트로트 음악은 아직까지 어른들의 노래, 시대에 뒤떨어진 노래 등으로 인식되어 중년층들에게 국한되어 왔다. 하지만 이천사 년에 장윤정이 데뷔함과 동시에 어머나로 어머나 열풍을 일으키면서 점점 트로트가 신세대들에게 친근감이 느껴지게 되었다. 이 여파로 트로트 음악은 계속 정통이 아니라 퓨전으로 대중에 널리 보급화되었다. 그리고 이천오 년에 박상철이 발표한 무조건은 남성들이 노래방에서 아님 회식 자리 등 여러 행사에서 선곡되는 트로트곡 일 위로 자리 잡았다. 이천육 년에는 박현빈이 곤드레만드레로 트로트계 신예로 부상하면서 이세 가수는 트로트계 새로운 삼 인자로 급부상했다. 이들의 탄생으로 많은 젊은 가수들이 트로트에도 전장을 내밀고 있는데 윙크, 홍진영, 김수찬, 백수정 등 젊은 트로트 가수들이 배출되고 있다. 특히 정통 트로트의 타장르의 음악과 결합시켜 트로트를 재조명하는 음악 프로그램 트로트엑스가 이천십사 년에 방송되었으며 이천십구 년부터 티비조선에서 내일은 미스트롯, 내일은 미스터트롯을 시즌제 방송하여 트롯 열풍이 선풍적으로 인기를 얻었다. 뿐만 아니라 문화방송이 놀면 뭐하니에서도 유재석이 이른바 트로트 가수 유산슬로 데뷔하면서 큰 인기를 얻었다. 현재 정통 트로트에서 벗어난 세미 트로트가 보급화되고 있다. 하지만 정통 트로트 계보도 이어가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주현미, 문희옥, 김용임, 유지나 등이 있다.